너무 오랜만에 놀러 왔다, 그지?
여주 곤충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주차장에 차가 꽉 찼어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괜찮아.
손목밴드 착용 후 입장해주세요.
하나씩 차세요.
보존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색도 너무 이뻐요. 보석 같아요. 곤충이라고 무조건 징그러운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한 예쁜 곤충들이 있다는 걸 아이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리가 몇 개일까요? 천재인데?
해볼래.
해봐.
해봐.
길앞잡이는 엄청 빨리 걷는 친구라서 걸을 수가 있대.
와.
그 점프할 만큼이 똑같대.
연수 안에 들어왔네.
요원이 되어 미스테리 사건을 해결해보자. 어떡해. 살인사건이 일어났나봐. 곤충으로 범인을 잡을 수 있다고? 어떻게 잡을까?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구리 금파리의 구더기 중 크기가 제일 큰 구더기를 집게를 사용해 옮겨요. 상민이 해봐. 제일 큰 구더기 3개 옮겨봐, 집게로. 보여? 뭐가 보여?
피.
헉? 피? 테마별로 이렇게 곤충을 활용해서 어떻게 범죄 현장에 도움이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바퀴벌레 보는 거야?
2층에 있다고 했으니까 헤라클레스도 있고.
바퀴벌레 말지. 동물 찾아보래.
가봐.
동물 찾았다.
친구야, 어서와. 이곳 정글탐험관에는 다양한 곤충과 동물들이 숨어 있어. 손전등 주며 나와 함께 찾아보자.
너 없는데?
잘 해놨다.
오, 진짜 잠자리도 있고. 야, 깜깜해서 야, 핸드폰은 안 찍히는데.
찾아!
그래.
나를 찾아봐. 장수풍뎅이 중에 가장 힘도 세고 큰 나를 알고 있니?
와, 여기 잘 해놨다, 진짜. 아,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데 깜깜해서 잘 안 보여요, 지금.
여기도 있어.
보고 휙휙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도, 여기 많아, 엄마. 엄마, 여기도 많아. 여기.
아이들이 꼼꼼히 찾아보면서 하니까 더 오래 구경할 수 있네요.
찾아봐야겠다.
찾는 재미도 있고.
태경, 잘했네.
오, 많을만 하네요. 잘 해놨다, 진짜. 사계절 살아있는 국내 곤충을 만져보고 관찰할 수 있대. 우와.
아, 이거 장난감이네.
털개미래, 털개미.
장난감.
아니, 털개미. 얘 털개미래.
우와.
이거 2월 달까지밖에 못 본대. 헤라클레스랑 얘랑.
엄마, 여기 봐봐. 헤라클레스.
잘 안 보여. 우와.
엄마, 여기도 있어.
멋있어.
엄마, 무서워.
여러분, 2월 달까지밖에 전시를 안 한대요.
엄마,
할 때는 천장 벽만 보세요. 저 좁쌀만한 쪼매난 애가 있는데 저게 그거예요, 사마귀.
저게 사막이라고?
다 크면은 친구 손만해지는 놈들이 어릴 때는 개미도 이빨이 없어서 만질 때 조심할 것도 없어요.
살살, 살살 만져도.
장수풍뎅이 만질 때는 그냥 등 잡고 손에 올리고 용기만 있으면 안 보니까는 붙으면은 끈적끈적하니 잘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손등에, 옷에 하지 말고 손등에 올리래, 손등에.
엄마가 해봐. 엄마가 해봐. 어때?
간지러워.
이렇게 하면, 여기 벌레 보이지? 여기 물리면 아파요.
곤충박물관 최고의 장수풍뎅이 정왕 선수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왕 선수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불질러는 정왕! 정관철 씨의 스파르타커스 바로 칩니다. 정왕이!
구경하고 힘들 때, 아, 좀 마실 만한 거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있더라고.
장수풍뎅이 싸움 재밌었어?
역장승 당했어.
맞아.
대단하더라.
재밌더라, 야.
대박이야. 가봅시다, 고고.
고고. 우와. 응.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아유, 뱀 좋아하네요. 잘했어. 이리 와.
상민이.
뒤로. 허리 펴고 고개 들고. 세게 잡으면 물어. 뱀이 너 이마에다 뽀뽀했어. 아, 이거 안 해도 돼. 괜찮아, 이리 와.
<laughs> 오, 상민 용감한데. 살살.
나는 양정을 손에 올려도 된대.
어.
네.
감사합니다.
자, 얘 손바닥.
<laughs>
자.
상민 엄마 봐봐. 어때?
아니야, 이렇게 손 엄마 봐.
어때?
까실까실해, 발이.
까실까실해?
발이. 발이 까실까실해, 발.
오.
발 만져봐. 우와.
느낌 어때?
오.
<laughs> 간지러워?
물면 어떡해요?
안 무니까.
얘는 안 물고 얘는 엄청 착한 동물이야. 얘는 이제 그 채소 보이지?
아.
얘는 채소를 먹고 살아.
오.
내가 내려놔줄게.
<laughs>
채소 먹는 거 보고 싶어.
사람이 있을 땐 잘 안 먹.
물에 넣어야 돼?
아니, 그냥 여기 소라 안에 숨어 있는 것 같아.
이거 좋아하니?
상민 엄마 봐봐. 어때? 어.
이렇게 붙여도 되는데? 할 수 있어. 내가 만졌거든? 근데 계속.
당연하지. 스트레스 받지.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체험 코너, 표본 만들기, 물고기 잡기. 어?
엄마, 엄마도 두 번?
공간 활용을 잘했다. 우와, 2층까지 아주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 구경하고 차에 탔는데요. 엄마 아빠는 무척 좋았거든요. 1층에서 2층까지 아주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그리고 뱀도 막 만져보고 도마뱀도 만질 수 있고 거의 다 만질 수 있어서 엄마 너무 좋았어. 태경이랑 성민 뭐가 제일 좋았어?
나는 이거 만들기랑 그리고 도마뱀 만져보는 거랑 그런 체험이 많이 재밌었어요.
응. 오, 체험한 게 재밌었어. 태경이는.
저도 뱀이랑 그 샌드 도마뱀 그거랑 이렇게 체험하는 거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목걸이도 만들 수 있어요.
맞아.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직원분들이 아이가 이렇게 좀 머뭇머뭇거리고 있으면 오셔가지고 막 손 위에 올려놔주고 설명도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계속 사람이 계속 들어오는데 여러분, 아이들 데리고 방학 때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그거랑 또 반짝반짝거리는 보석 같은 그 곤충 2월달까지만 전시가 된대요. 꼭 오셔가지고 눈에 꼭 담고 사진으로도 많이 찍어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만 허가가 났대요. 국내에서.
여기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